안녕하세요. 십이월 십팔일 관심종목 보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흔들렸는데 삼성전자하고 이차전지 때문에 흔들렸죠. 트럼프가 이제 보조금 지급하는 것을 폐지 검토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악재가 됐었던 부분입니다. 나중에 이제 반도체, 반도체 쪽에도 관세 부과 이런 얘기 나오면서 흔들림이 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시장은 출렁이면 언제든지 나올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어, 직전 저점 이탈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어쨌든 지수가 급반등 이후 단기적으로 급반등은 맞긴 맞아요. 그죠? 눌림 조정은 당연히 뭐 견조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겁먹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좋은 종목들은 이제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고 종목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에스케이씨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계속해서 얘기드렸던 우크라이나 재건주 한미글로벌이죠. 이거 두 개 보겠습니다. 어, 한미글로벌은 계속 늘 가보세요. 내년 일월 이십일이 이제 취임식인데 그때까지 좀 보는, 보다가 오늘 갑자기 장대 양봉으로 빵 튀어 올라오면 이제 그때 매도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흔들림은 매수 기회로 보시면 돼요. 만 육천오백 원까지를 매수 가능 좀 잡으시면 됩니다. 계속 똑같고요. 에스케이씨 지수가 흔들리면서 매수 기회가 잘 안 났는데 시간에서는 약간 수익권도 됐네요. 이건 손저가가 원래는 여기가 구만 삼백 원만 안 깨면 된다고 그랬죠. 그죠? 짧게 잡고 싶으면은 그냥 십만 원, 여기를 십만 오천 원으로 매수가를 올리고요. 여기를 십만 원 이탈로 잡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십만 구천오백 원으로 손저가 나서 짧게 잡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잡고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절반만 잡고 보셔도 상관없고 요 저가만 깨지 않으면 된다라는 것만 생각해 보시면 되거든요. 내일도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미글로벌도 마찬가지 만 육천오백 원까지는 부담 매수 가능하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원식 관련주들이 굉장히 탄력이 좋습니다. 오늘도 또 새롭게 올라온 종목도 있고 어제 상한가 종목들이 뱅크웨어, 효성오앤비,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이런 것들이 대거 상한가를 갔었는데 오늘 시간의 단위가에서도 상한가죠. 그죠? 저희는 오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매수를 했는데 시간에서 상한가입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내일 그냥 먹고 출발하겠네요. 이대로 그냥 이렇게 빵 띄워준다면 저희가 오장에 들어갔거든요. 오장에 여기서 들어갔기 때문에 종가가 거의 우리 그냥 평균 매수가예요. 여기가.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분할로 들어갔거든요. 이렇게 그 안에서. 아, 그런데 시간에서 상한가이기 때문에 십 퍼센트 정도 이제 일단은 수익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뱅크웨어 글로벌 이렇게 보면은 얘는 상한가 마감 못했고 효성오앤비도 시간에서 상한가가 마감이 됐네요. 대장도 좀 바뀌는 것 같고요. 오늘 지에이치신소재, 한국정밀기계 이런 것들이 또 우원식 관련주에서 들어갔는데 내일 이 중에서 한국정밀기계는 거래량이 조금 적어서 거래량이 적어서 조금 불편하고요. 지에이치신소재 같은 경우는 한번 조정 들어오면은 공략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 검색기로 다 잡아내는 거예요. 바닥기준봉 검색기 가지고 우원식 관련주도 어제 뭐 대거 여기서 이제 종목이 검출됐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공략을 할 수 있었던 부분입니다. 자, 여기 지에이치신소재 걸려있는 거 보이죠? 그죠? 그래서 우원식 관련주는 또 이제 내일 관심 있게 보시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갭 떠서 높은 데서 놀 때는 하지 말고 충분히 조정 들어올 때 그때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여기 있는 거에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매일 보여드리긴 하지만 이제 매수가는 여기서 잡기에는 좀 불편하기 때문에 이제 패스는 할게요. 그래서 어떤 거를 관심 있게 볼지는 이제 내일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우원식 관련주 오늘 매수한 거는 내일 매도를 하면 되는 거고, 이 중에서 에이직랜드, 그다음에 뭐 자람테크놀로지, 지에이치신소재 이런 것도 에어레인 이런 쪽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일 조정 들어온 애들 이제 신규로 노릴 예정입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직장인 분들 근무하시는 분들 여기 그 검색기에 뜬 종목들만 가지고 정확하게 문자를 다 보내드리거든요. 회전율도 굉장히 빠릅니다. 어, 수익도 잘 나오고 있고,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시면은 굉장히 좀 좋으실 거예요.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